오늘 아침도 활기차게 시작하셨나요? 10월 30일 목요일 뉴스베이커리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한국과 미국이 29일 드디어 관세 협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일본이 미국과 5,500억 달러 금융 패키지로 투자하기로 합의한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가지는 부담 정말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이재명 대통령은 일본식의 협상은 피하겠다라고 지속적으로 의지를 피력해 왔습니다. 우선 미 정상회담의 최대 쟁점이었던 게 3,500억 달러의 대미 투자 내용입니다. 이는 현금 투자는 2천억 달러, 조선업 협력 1,500억 달러로 구성하게 됐는데요. 2천억 달러 투자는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죠. 연간 200억 달러 한도 내에서 사업이 진척되는 정도에 따라 달러로 투자하게 되는데 우리 정부는 이는 우리 외환시장에 감내 가능한 범위에 있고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 원금 회수가 가능하냐가 중요하겠죠. 원리금이 보장되는 상업적 합리성이 있는 프로젝트만 추진하기로 합의하고 이를 양해각서 문안에도 명시하기로 했습니다. 합의에 따라 한국산 자동차와 부품 관세는 25%에서 15%로 낮아질 예정입니다. 또 의약품과 목재는 최혜국 대우를 받게 되고요. 반도체는 경쟁국인 대만과 비교해서도 불리하지 않은 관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또 쌀, 소고기 등 농업 분야 추가 개방도 잘 막아냈습니다. 이번 협상 어떤 평가가 나올까요? 조선일보입니다. 30일 사설에서 교착 상태에 빠졌던 한미 관세 협상이 전격 타결됐다며 관세 협상은 지난 몇 달간 미국 우선주의를 앞세운 트럼프 행정부의 거센 압박 속에서 난항을 거듭했지만 끝내 합리적 절충점을 찾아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우리 정부가 일부 정치권의 반미 정세에 기댄 감정적 대응을 자제하고 국익을 우선시하며 냉철하게 협상을 진행해온 점은 높이 평가할 만하다. 이렇게 적시했습니다. 네, 일부 정치권의 반미 정세에 기댄 감정적 대응을 절제했다. 이것보다는 이재명 정부 망해라 고사 지내는 극우들의 선동에도 흔들리지 않고 협상을 잘 이끌어냈다라고 하는 게 더 알맞은 표현이다 싶은데요. 어쨌든 조선일보가 이렇게 평가할 정도로 이번 협상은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에 대한 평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는 김정관은 훌륭한 분이자 아주 까다로운 협상가라면서 조금 능력이 부족한 사람을 만났으면 우리에겐 좋았을 것이다 라고 사실상 극찬을 했습니다.
이번 협상 전 우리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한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죠. 바로 신라 금관 모형과 무궁화 대훈장인데요. 트럼프 대만족했습니다. 왜 신라 금관이었을까요? 생각을 해봤는데요. 삼국통일을 이룬 게 신라죠. 또 신라는 이후 고구려와 백제 문화를 받아들이고 당의 문화까지 수용해 찬란한 민족 문화를 건설했습니다. 이로 인해 문화, 예술, 학문, 과학기술까지 한층 성장할 수 있었죠. 이는 한국의 반만년 역사의 위대함을 잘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 역사도 잘 알리고 실익도 챙겼다는 칭찬 나올 법합니다. 이 같은 협상 성과의 결과 당장 코스피로 드러납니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내년에는 5천을 넘어 6천 선에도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한 건데요. 코스피 올라도 아직 서민들에게까지는 체감이 안 된다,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그래도 소비 쿠폰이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3분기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1.2%, 소비 확대가 성장으로 이어진 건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희망이 보이는 거겠죠. 그러나 성과를 부정하려는 기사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수현 국민의힘 의원이 국정감사에서 소비 쿠폰을 두고 저격하면서 언론들이 줄줄이 받아쓴 모양새인데요. 박수현 의원 재산을 좀 볼까요? 네, 36억 원이 넘는군요. 예금만 20억 원 규모. 네, 고액 자산가에겐 소비 쿠폰이 확실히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걸 보고 혹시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고 하나요? 오늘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특검에 출석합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윤석열의 불법 계엄 선포 이후 의원들이 집결하는 장소를 계속 바꾸어 공지하면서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했습니다. 게다가 당일 광화문 이마빌딩에 있는 단골 이용원에 예약 없이 찾아가 이발을 했는데 이 이발소 하필이면 안가와 매우 가깝죠. 더구나 추 전 원내대표의 이후로의 행적이 매우 불투명했습니다. 그는 이후 여의도에서 기자들과 식사했다고 했는데 대체 어느 언론사에 기자 누구와 식사했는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또 이를 끈질기게 물어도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특검에서 의미 있는 진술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아무래도 오늘도 숨기고 횡설수설할 것 같아 미리 주문을 좀 해둡니다.
야, 말을 알아듣게 해.
특검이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사업가 김충식 씨를 오는 31일 다시 소환합니다. 김건희 씨 일가가 공흥지구 개발 사업을 하던 시기 김충식은 최은순과 특수관계였고 ESIND의 전신인 방주산업의 이사였습니다. 개발 분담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공흥지구 개발 사업으로 인해 김건희 씨 일가는 100억 규모의 수익을 냈는데요. 특검 소환, 김충식 다음은 누굴까요? 김선교, 최은순, 김진우 뭐 이런 순이어야겠지요. 빨리빨리 자수하고 광명 찾읍시다.
일교차가 큰 요즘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차 조심, 개 조심, 그리고 가짜뉴스 조심하세요. 여기는 여러분의 몸 건강, 마음 건강까지 챙기는 뉴스베이커리였습니다. 응원봉이 빛나던 밤에. 여러분, 잘 자요.